정의를 위해 길을 사람이 막으면
매직 트릭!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다들 기다리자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몸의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내게 생각이 있어.
햇볕을 쬐어요.
떠도는 대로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다들 기다리자고. 충분히 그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